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육 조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하지요. 잘 몰라서 궁금해하기도 하고 때로는 답답해하기도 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요, 분명합니다. 그건 뭡니까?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하는 것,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우리는 대개 내가 좋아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쉽게 단정을 하죠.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원하는 대로 해달라고 조르고 강요도 합니다. 하나님을 우리 뜻대로 우리 마음대로 조종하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할 기도를 오히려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는 리모컨으로 사용하기도 하죠. 이건 영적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나보다도 못한 존재로 전락시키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뜻은 하나님의 뜻에 비교하면 너무나 낮고 작고 보잘것없는 것들이죠. 성경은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뜻은 우리 뜻보다 훨씬 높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참 어리석게도 낮고 작고 보잘것없는 내 뜻 앞에 높고 크신 하나님의 뜻을 끌어내리려고 할 때가 참 많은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의 뜻은 대부분이 내 요구와 내 욕심을 이루기 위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거의가 다 지금 당장 여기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들이고 눈에 보이는 것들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이런 나 중심에서 주님 중심으로 옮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나 중심으로 살던 것을 버리고 주님 중심으로 사는 겁니다. 솔직히 나라는 존재의 실체는 어떤 겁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 본래, 본래 죄의 종이라고 성경은 진단합니다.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 없다. 하나도 없다. 하나님이 보실 때 모든 인간은 다 죄인이고 연약한 피조물일 뿐이다. 이렇게 성경은 진단합니다. 근데 우리도 거기에 다 포함되죠. 생각하는 것이, 마음 먹는 것 전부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것들 뿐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을 가진 내가 원하는 것은 좀 더 놀자, 좀 더 즐기자, 좀 더 자자, 그겁니다. 육신을 가진 나는 예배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별로 원치 않고 좋아하지 않습니다. 육신을 가진 나는 말씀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고 영적인 삶을 사는 것 결코 좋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 소리, 웃기는 이야기, 육신을 즐겁게 하는 그런 소리를 듣기를 더 좋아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지루하고 따분하게 여깁니다. 오히려 사람 만나는 것, 놀러가는 것, 영화나 티비 보는 시간은 아무리 길어도 지루하지 않고 따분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 예배 드리는 시간은 피하고 싶어하죠. 그게 육신적인 나의 모습이에요. 육신이 그 사람의 삶을 주관하고 있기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을 입고 살지만 이 육신을 성령님의 지배 아래 복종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육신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고 말씀을 사모하게 하고 예배 드리기를 좋아하게 만듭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고 찬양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죠. 그러므로 믿음이라는 것은 이런 나 자신을 성령님의 감동하심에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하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나 자신을, 육신적인 나 자신을 성령님의 역사하심, 성령님의 지배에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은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충성하는 거죠. 저는 우리 예빛교회 성도님 모두가 이런 성령님의 역사하심에 모든 것을 맡기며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육신의 정욕과 욕심, 육신의 생각에 끌려가지 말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말씀을 더 사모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는요, 성령이 이미 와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님, 주님으로 믿고 있다면 여러분 안에 이미 성령님은 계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이미 내 안에 와 계신 성령께서 나를 자유롭게 사용하시도록 성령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야 하는 거죠. 내 시간, 내 뜻, 내 생각, 내 모든 것을 성령님이 사용하시도록 내어드릴 때 성령님은 내 안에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 충만함입니다. 근데 내 안에 와 계신 성령님을 우리 육신이, 우리의 인본적인 생각들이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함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는 원인이고 영적인 삶을 제대로 못하는 가장 큰 장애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나름대로 선을 그어놓고 신앙생활하죠. 어떤 사람은 나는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치 않은 일은 절대 하지 않겠다, 이런 선을 그어놓고 그 선을 넘어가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어떤 사람은 먹는 것 마신 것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과 관계를 깨는 일을 하지 않겠다, 이런 선을 그어놓고 철저히 그 선을 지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니엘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죠. 어떤 사람은 식사는 굶어도 영의 양식인 말씀은 반드시 읽겠다, 이런 나름대로 선을 그어놓고 매일 성경을 읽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하루에 만나는 사람 중 최소한 한 명 이상에게 복음을 전한다, 이런 나름대로 선을 정해놓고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이런 선을 긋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참으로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을 향해서까지 나는 여기까지만 하겠다고 자기 마음대로 선을 그어놓고 절대로 더 이상 열심히도 더 이상 가까이 가려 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문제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뭡니까? 그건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이미 정해주셨습니다. 뭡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예요. 내가 그어놓은 이 선이 존재하는 한 절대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는 이를 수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상대적이죠. 사람도 상대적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나하고 안 맞는다고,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틀렸다고 단정을 하죠. 자기 자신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내세워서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이거야말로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죄입니다. 내가 모든 것의 기준이 되면 정죄하는 중죄, 중죄를 범합니다. 사람들을 평가할 때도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면 멋있고 아름답다고 하면서 자기 마음에 안 맞으면 객관적으로 아무리 잘나고 아름다워도 온갖 비난과 험담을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와 다른 것뿐이지 틀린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른 것과 틀린 것을 잘 구별해야 합니다. 만약 매사를 이렇게 판단하고 모든 사람을 정죄한다면 그는 스스로 심판자가 되는, 결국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는 교만죄를 짓는 겁니다. 특히 자라나고 있는 우리 어린아이들, 청소년들에 대하여 함부로 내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떤 어른들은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가장 많이 행하는 오류가 자기 판단 기준에 그들의 가능성을 묶어버린다는 거죠. 자기 기준에 맞지 않으면 나쁘다, 못되었다 이렇게 단정합니다. 그런 단정을 자꾸 들으면요, 그들 자신도 거기에 묶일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가진 기준, 내가 가진 모든 잣대가 더 틀릴 수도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유명한 신학자 목회자인 아이언 사이드 목사가 시무하는 교회에서 회의를 열었는데 평소에 자기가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어떤 젊은 사람이 회의할 때마다 자기 뜻과 맞지 않은 의견만 내면 일어나서 법대로 합시다를 외치는 거예요. 법대로 합시다. 이 회의가 진행이 안 됩니다. 한참 동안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아이언 사이드 목사가 정말 신중하게 일어나서 한마디 합니다. 형제님, 함부로 법대로 합시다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만일 하나님께서 법대로 당신을 처리했다면 당신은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조금 아는 지식이 때로는 우리 자신의 발목을 잡을 때가 많죠. 그 지식이 자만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지요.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나라는 존재는 한계가 너무나 많습니다. 할 수 있는 것보다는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고 볼 수 있는 것보다는 볼 수 없는 것이 더 많습니다. 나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나 중심으로 살면 실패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실패자들은 한결같이 나를 앞세운 사람들이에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자기 생각대로 행할 때 큰 실수를 범하죠. 그랄 땅으로 내려갈 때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합니다. 그 결과 그랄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하여 갑니다. 다행히 하나님께서 직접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여 그녀는 아브라함의 아내라고 말씀하며 네가 그녀를 취하면 죽을 것이다 경고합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이 아침 일찍 아브라함을 보고 책망합니다. 어찌하여 나와 우리나라로 큰 죄에 빠지게 했느냐. 아브라함이 말하지요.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를 인하여 사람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이건 자기 생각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여기서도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바벨론 궁을 거닐면서 이런 자만에 빠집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냐. 자기가 건설한 왕궁을 보고 이건 내가 했다는 거예요. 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 이렇게 선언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아, 네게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네게서 떠났느니라. 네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정말 그 선언대로 느부갓네살은 칠 년 동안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 들에서 들짐승처럼 지냅니다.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나병을 고쳐보겠다고 예물을 잔뜩 싣고 엘리사에게 찾아옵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을 만나주지도 않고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명령하죠. 나아만은 화가 나서 그냥 돌아갑니다. 왜냐하면 자기 생각에는 엘리사가 직접 상처에 손을 얹고 고쳐주기를 원했는데 그게 아니었거든요. 나병을 고치는 것은 나아만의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이 된, 능력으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은 엘리사가 시키는 대로 할 때만 나타나는 거죠. 결국 깨닫고 돌아와 엘리사가 명령한 대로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씻을 때 나병은 깨끗이 낫게 된 겁니다.
모세, 온유함이 땅에 가장 큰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꿈으로 이상으로 뜻을 아니지 않고 직접 대면하여 말씀하실 만큼 인정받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도 언제 실패합니까? 자기 감정, 자기 생각을 앞세울 때 실패합니다. 이스라엘 온 회중이 가데스바네에 도착할 때 거기 물이 없는 것 때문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우리를 광야로 인도하여 여기서 다 죽게 하느냐. 모세와 아론이 회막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모으라, 백성들을 모으라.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한 대로 행하라는 겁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모으고 그들 보는 앞에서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모세와 아론이요, 회중을 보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 하고 그 손을 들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매. 분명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반석에서 물을 내는 것으로 생각했고 시키지도 않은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기까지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내용을 가만히 보시면요, 우리가, 우리가를 앞세웠기 때문이죠. 누가복음 십이 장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 왜 어리석습니까? 자기 자신을 앞세우지요. 내가 내 곡간을 헐고 내 영혼아, 전부가 내가 주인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것, 이게 인간의 근본적인 죄입니다. 이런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고 연약한 우리가 어떻게 능력 있는 자가 됩니까? 오늘 읽은 말씀 십 절이 밝히죠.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는, 아니 모든 인간은 주님 안에서 구원받을 수 있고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믿음은 나를 버리고 주님을 취하는 것, 나 중심에서 벗어나 주님 중심으로 사는 겁니다. 우리의 대적은 마귀죠. 여기 보면 통치자들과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의 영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세력들은요, 절대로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습니다. 주님 것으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절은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명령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뭡니까? 십사 절, 진리로 허리띠를 띠라 합니다. 성경은 무엇이 진리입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 하죠. 호심경은 흉배라기도 하고 목부터 허벅지까지 가려주는 것이, 가슴과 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호심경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의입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곧 의예요. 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하죠. 누구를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입니까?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않은 자는 오히려 영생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겁니다. 또 구원의 투구를 가지라 하죠. 누가 우리의 구원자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 하죠. 하나님 말씀은 누굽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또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라 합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드리는 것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응답받는 기도입니까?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받는 기도입니다. 결국 이 모든 내용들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뭡니까? 주님으로 무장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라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온전히 지배하고 다스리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믿음에 있는가 없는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중심으로 사는 것, 주님 것으로 사는 것, 그것이 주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거 버려야 합니다. 내가 보기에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주장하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이제는 주님 생각은 어떤 것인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은 무엇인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어떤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고 그것을 따라 실천해야 합니다. 거기에 오늘도 현존하시는 주님의 능력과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는 겁니다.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죄인일 뿐이고 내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심판거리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다 버리고 주님 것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 것으로 무장하고 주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구십삼 장 일 절 드리겠습니다.